안녕하세요. 삼성 라이온즈 이승엽입니다. 이번 역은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가 있는 대공원, 대공원역입니다. 야구장에 오셔서 힘찬 함성과 뜨거운 열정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최고의 자리에서 자신이 떠날 순간을 스스로 결정했고 그날이 왔습니다.
어, 다시는 안 할 생각을 하니 어, 많이 아쉽더라고요. 오늘은 어제까지는 전혀 못 느꼈었는데 오늘 아침에는 좀 기분이 좀 뒤숭숭하고 좀 씁쓸한 기분이 있습니다.
삼십육 번 승엽의 번호가 적힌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 그의 첫 타석, 팬들의 함성에 답이라도 하듯 홈런을 쏘아 올립니다. 우린 그를 홈런왕이라고 불렀고 때론 라이온킹, 때론 국민타자로 불렀습니다.
너무나 야구가 좋았습니다. 예, 저는 야구 선수가 될 운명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다른 직업은 전혀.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야구.
데뷔 첫 해 천구백구십오 년 홈런을 열세 개나 쏘아 올립니다.
랑데부 홈런입니다. 이승엽.
천구백구십칠 년 서른두 개의 홈런을 치며 프로 데뷔 삼 년 차 스물한 살의 나이에 홈런왕에 오릅니다. 부담감 때문인지 네 경기째 홈런이 멈춰 있습니다. 담장을 넘기는 장타 홈런. 끝내 신기록을 달성해내는 승엽의 모습은 야구를 넘어서 경제 위기로 실의에 빠져있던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가 됐고 위안이 됐습니다. 사실 승엽의 아버지도 아이엠에프 당시 운영하던 건설업체가 부도를 맞아 힘든 상황이었죠.
괜찮아. 내 아들 장해.
굽은 왼쪽 팔로 승엽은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아내의 내조 덕분이었을까요? 결혼 후 승엽은 승승장구했습니다.
거칠 것이 없어 보였죠. 계속 스스로 세운 기록을 경신해 나갔습니다. 이천삼 년 야구장에는 때 아닌 잠자리채 열풍이 불었습니다. 승엽의 홈런볼을 잡기 위해 관중석은 늘 만원이었습니다.
뭐 오늘은 뭐 정면 승부로 간다고 했으니까요.
야구에 관심이 없는 사람조차 이승엽을 좋아했고 그의 홈런에 열광했습니다. 이천삼 년 한국 야구를 평정하고 원대한 꿈을 안고 일본 무대에 도전했습니다. 일본에서의 첫 해는 실망스러웠습니다.
그 친구는 시합 전에 매일 육백 개, 칠백 개 쳐요. 총계를 하면 한 두 시간 반에 세 시간 걸려요. 피가 나와서 난리나 손바닥에. 그러니까 아프다 소리도 못하고 나한테. 낮에 자기가 자전거 튜브 묶어가지고 스윙을 막 했다고.
일본 프로야구 지바 롯데 이승엽 선수가 라쿠텐과 원정 경기에서 시즌 삼십 호 홈런을 쏘아올렸습니다.
일본에서도 장거리포 타자로 인정받는 삼십 홈런. 연습은 배신하지 않았습니다. 일본 최고 명문구단 요미우리 자이언츠로의 이적. 마침내 칠십 대 요미우리 사 번 타자에 등극했습니다. 슬럼프는 어떤 예고도 없이 찾아왔습니다. 시작은 손가락 부상이었죠. 금방 나을 줄 알았습니다. 결국 손가락 수술을 받았지만 통증이 심해 타격을 제대로 할 수 없었죠. 손가락 부상과 극심한 성적 부진, 승엽은 고민 끝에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저 죽지 않았습니다. 이번 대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최고의 선수라는 소리를 듣도록 음, 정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가대표는 명예롭기도 하지만 심리적 부담이 엄청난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 회 말 대한민국의 공격입니다.
대한민국 사 번 타자, 어떻게든 벗어나야 했습니다.
사 번 이승엽, 오 번 김종주, 육 번 이대호입니다. 스기우치
오구째 아스윙.
첫 번째 타석 삼진,
또 쳤습니다. 아, 이루수.
두 번째 병살타, 세 번째 타석 삼진. 요미우리 때와 같은 상황입니다.
언제 벗어날 줄 모르거든요. 그 힘든 시기는 본인만이 겪는 거고 본인만이 이겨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방망이 휘두르고 있습니다.
네 번째 타석,
그 이상의 결과가 나오면 좋겠지만 최소한 이까지는 가야 됩니다.
마지막 기회.
투앤원이니까요. 아, 높이 뜨는데요.
높이 쏘아 올린 공,
아,
짜릿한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엔 달랐습니다.
타격 슬럼프와 이 한 방으로 탈출이 됩니다.
저는 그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아, 오늘 지면은 나 때문이다.
결정적인 순간 한번 했습니다.
네.
그때 어떤 마음으로 들어왔고 맞는 순간 어땠는지.
음,
일본에서의 부상과 부진, 그러나 이승엽의 시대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구 맞습니다. 사구 자 우측에 우측에 쭉 봤습니다. 자 울트로 자 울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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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담장 맞습니다. 주자 세 명이 모두 들어오고 자 이승엽은 삼 루까지 갑니다.
승엽은 실력으로 사람들의 우려를 씻어냈습니다.
삼 루타 주자 일루 삼 루타 칠 대 영.
중심 타자로 활약하며 팀을 우승으로 이끌었죠. 국민 타자로 수많은 기록을 세웠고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물했고 최고의 자리에서 늘 겸손했습니다.
지금 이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 기억하겠습니다. 잊지 않겠습니다.
떠나보내는 순간에도 아쉽기만 합니다.
그가 다시 운동장으로 나갑니다. 야신, 야구의 신이라는 뜻이죠. 우리는 그를 야신이라 부릅니다. 한국 시리즈 우승만 세 번,
야생 야상.
야구 통산 천이백삼십사 승, 역대 감독 중 이 위 기록.
일명 스타 선수 제조기로도 통하죠.
선수들의 마음을 삽니다. 예, 그런 분입니다.
그런데 야구 인생 절정에서 어느 날 갑자기 야신은 무대를 떠납니다. 그 얼마 후에 등장한 광고 한편.
고맙습니다.
그는 겨울 야구장에 앉아 있습니다.
아, 야구하고 싶다.
나도요.
할아버지 야구 잘하세요?
조금.
아.
그리고 얼마 후 그는 의외의 모습으로 다시 나타납니다. 이름도 낯선 독립야구단의 감독이 된 겁니다. 독립야구단, 한마디로 말하면 기업의 지원을 받지 않는 야구단입니다.
병호야, 왜 그래?
이들의 목표는 오로지 프로 선수가 되는 것.
안 맞으면 어떡하냐, 술색하면.
그러나 갈 길이 꽤나 험난해 보입니다. 야구의 신이라 불리며 대한민국 최고의 자리에 서 있던 김성근 감독. 그는 왜 이들을 선택했던 걸까요?
그거는 나 인생이지. 그지? 나는 이거는 뭐 재밌는 이야기인데 놀고 시절 이천에 먼저 고등학교 감독해서 했을 거? 갔을 거나? 이게 try 하고 수 있다는 자체가 얼마나 소위 말해서 즐겁고 행복한 건지 몰라서 그렇다고.
이른 아침, 공이 가득 담긴 수레를 끌고 나오는 것으로 김성근 감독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프로 선수들에 비할 수야 없겠지만 사실 이들은 아마추어는 아닙니다. 고등학교나 대학교 때까지 오로지 야구만 했던 야구선수 출신들이죠. 그러나 프로구단의 부름을 받을 만큼의 실력은 못 되었습니다.
손이 왜 움직이냐? 왼손 왜 움직여?
팔을 몸에 묶어놓고까지 가르쳐봤지만 여전히 교정되지 않는 타격폼. 직접 공을 올려주기 시작합니다. 선수들 사이에선 이것을 잡힌다고 표현합니다. 한번 잡혔다 하면 서너 시간은 기본.
감독님 알려줄 때요, 선수가 느끼면요 이제 많이 좋아져요. 갑자기 저도 좀 느껴가지고요. 또 오후에 또 칠 것 같은데 그때 또 한번 또 해봐야죠, 연습한 거.
간식으로 준비됐던 김밥으로 점심을 때우는데 손은 젓가락을 들 힘조차 없습니다.
이게 지금 물집은 안 잡혔는데 속 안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굳은 살 안에 아파가지고 이걸 안 하고 지금 손이 되게 아파요. 솔직히 죽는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네, 죽을 것 같은데 좀 더 이왕 시작한 거니까 끝까지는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그래서 프로, 프로구대도 한번 가보고 싶고, 프로 못 갔으니까.
그 시간 감독 역시 김밥으로 점심을 대신합니다. 예순여섯이 되어서야 비로소 주류 무대에 진입한 제일동포 출신. 그는 출발부터 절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절박함이 김성근의 야구를 낳습니다. 최하위 팀이었던 쌍방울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했던 사건은 이른바 김성근식 야구의 시작이었습니다. 야구 선수로서의 생명이 끝나가는 순간에 그들에게 허락된 마지막 기회. 그들에겐 김성근 감독이 구세주인 셈입니다. 창단 이래 처음으로 맞는 국내 프로 이 군 팀과의 연습 경기. 관중석도 꽤 찼습니다. 오늘도 선발 투수는 이한별. 깨끗하게 삼진 아웃을 잡아냅니다. 상대팀 투수는 백전노장 이대진 선수. 한때 우리나라 최고의 투수였죠. 그러나 공을 잘 골라내 볼넷으로 출루. 이어지는 타석은 사 번 타자. 그러나 병살타. 다시 한별이의 투구. 공 끝에 힘이 실립니다. 주자 일, 삼 루 상황에서 사 번 타자 안태영의 등장. 우중간을 넘기는 깨끗한 삼 점 홈런입니다. 마치 한국 시리즈 우승이라도 한 것 같습니다. 짜릿한 한 점차 승리입니다. 난생 처음 기자들에게 둘러싸인 홈런 타자. 선수들의 흥분을 아는지 모르는지 감독은 또 수첩만 붙잡고 있습니다. 일 퍼센트의 가능성을 찾고 싶다면 늘 잠자리의 눈으로 사방을 보고 매의 눈으로 상대방의 장점을 찾으라. 김성근의 리더십이 주는 또 하나의 교훈입니다.
각본 없는 드라마라 불리는 야구의 세계, 그 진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영상 하나 볼까요?
이렇게 던질 수 있어요. 지금 당장도.
현대 데이터 야구의 핵심으로 꼽히는 트래킹 데이터. 화면을 보니 공의 움직임을 측정해 수치로 보여주는데요. 투수가 발을 땅에 내딛는 시점부터 공이 포수의 손에 닿는 순간까지 전 과정이 기록되는데요. 공의 스피드와 회전수, 회전해서 날아간 방향의 수치가 모여 하나의 궤적으로 완성됩니다. 추상적으로 좋다, 나쁘다를 말하는 시대는 지났죠. 트래킹 데이터를 적극 활용하는 건 타자도 마찬가지.
부상은 괜찮으세요? 네, 많이 좋아졌어요.
이번에 테스트에 나선 건 팀의 화력을 담당하는 타자 나성범.
저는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이 회전가속도 부분이 지금 오늘 최대치가 나왔거든요.
네네. 오, 그러네요.
예. 실제로 예.
이전 최대치를 지금 경신한 거죠? 수치가 보여주네요. 이번 김하성 선수도 가만히 있을 수 없죠. 데이터 분석 회의가 소집된 키움 히어로즈.
자, 박종훈 투구 영상인데 이제 시즌 말미에 형성되던 투구 존인데 확실히 헛스윙, 밑에 헛스윙을 보자면은 헛스윙은 우리 허리 높이에서 상단, 스트라이크 상단에 헛스윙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우리 같은 경우에는 빠른 구종 위주로 빠른 카운트에 승부를 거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볼 배합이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을 좀 느낀 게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제가 또 대비해서 시합에 나가면 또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문제가 생기면 선수가 먼저 찾아와 데이터의 변화를 확인하기도 합니다.
제 장점이 약간 왼팔이 이렇게 붙는 게 장점인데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 있으니까 이게 안 붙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맞고 있다는 걸 확인하게 돼가지고 빠르게 다시 감을 찾, 찾을 수 있게 됐던 계기가 돼가지고 좀 분석팀 형들 좀 많이 의지, 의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경기가 미국에 생중계되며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한국 프로야구에 열광하기 시작한 미국 팬들. 공식적인 팬 계정을 만든 팬덤이 탄생하는가 하면 밤샘 응원을 강행하는 열혈 팬도 많다는데요. 이런 열기 속에 한국 프로야구는 지구상에서 가장 주목받는 리그가 되었습니다.
날이 따뜻해진 걸 보면 단장의 시간은 지났습니다. 이제 감독과 선수들이 잘하겠죠.
이제는 감독과 선수가 관중의 가슴속에 불을 지필 차례.
그 간절한 바람이 이뤄진 건 지난 사월.
삼 구 헛스윙 삼진 아웃.
칠백사 일 만에 선발로 등판.
삼 구 공 세 개.
타자를 제압해간 홍상삼. 승리 투수가 되기 위해 아웃카운트 한 개만이 남은 상황. 그만 폭투가 이어집니다. 아쉽게도 이렇게 승리는 놓쳤지만 오랜만에 선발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준 홍상삼. 그는 경기 후 놀라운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편안하게 타자랑 이제 상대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저와, 저랑 싸우고 있어가지고 솔직히 저 많이 이런 기회가 있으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제가 공황장애가 좀 있어가지고 욕을 너무 많이 먹다 보니까 그게 좀 마음에 이게 엉어리가 덩 뭐라 그래야 돼, 응어리가 좀 져 있었어요.
공황장애란 대체 어떤 병일까요? 홍상삼은 마운드 위에서 타자가 아닌 공황장애와 싸우고 있었습니다.
십삼 년도쯤인 것 같아요. 그냥 저는 모르고 이렇게 지나쳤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마 그때부터가 시작이 아니었나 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이천십삼 년 한국 시리즈행 티켓을 놓고 펼쳐진 준 플레이오프. 홍상삼이 구원 투수로 등판합니다.
네, 볼 오, 볼 빠졌습니다. 자, 높게 와일드 피치.
하하.
정말 어이가 없네요. 왜 정말 역전이 되는 거예요? 네. 아, 참. 오, 빠집니다. 자,
계속된 믿기 힘든 실수. 사실 그해 홍상삼의 투구 성적은 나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팬들에겐 지난 경기 보았던 폭투의 기억만이 남아있었죠.
불펜에 있는데 이제 팔을 풀어야 되는데 그때 와, 이거 도저히 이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던지려고 하는 그 상상을 하니까 너무 이게 좀 두려웠다고 해야 되나. 이게 나가서 내가 또 욕을 들으면 어떡하지, 또 못 던지면 어떡하지, 약간 그런 쪽으로 생각이 너무 많아지니까 이제 갑자기 손에 땀이 많이 나고 갑자기 심장이 빨라지고 자꾸 몸이 컨트롤이 잘 안 돼. 진짜 제가 이렇게 어떻게 해서 움직이고 싶은데 막 움직여지질 않아요.
누구보다 화려하게 야구 인생을 시작한 홍상삼. 고교 시절부터 출중한 실력을 자랑하던 그는 프로 입단 이후에도 신인답지 않은 기량을 선보였습니다.
삼 구 공 세 개, 세 타자 삼진.
홍상삼이 오늘 경기를 세이브했습니다.
공황장애로 인해 모든 것이 변했습니다.
번트 됐고요. 투수 홍상삼 잡아서 일 루에 선택. 오, 저 볼 빠져나갔어요. 이게 웬일이?
스트라이크. 오.
아, 지금은
아무도 몰랐지만 마운드 위에 서 있던 그는 공을 컨트롤할 수 없던 상태. 육체의 고통인 공황발작이 동반되는 공황장애, 마음만큼 몸도 힘든 병입니다. 이렇게 뇌가 착각을 하는 이유는 공황장애 환자들이 느끼는 불안과 공포가 죽음의 위협을 당했을 때만큼 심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십 년, 삼십 년 가까이 이 야구를 해왔는데 캐치볼 자체도 안 된다는 게 좀 되게 웃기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좀 의아했던 게 상삼이는 그런 거에 있어서 되게 좀 의연한 아이인 줄 알았거든요. 어, 심리적으로도 되게 좀 강하고 어, 밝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누가 다른 사람이 하는 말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래서 저도 되게 의외였어요.
홍상삼의 폭투를 비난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아픈 손가락이라 부르며 안타까워했던 사람들. 이게 얼마 만에 들어보는 환호인지.
저도 똑같은 걸 알고 있어요.
그를 놀라게 한 고백.
그 인터뷰를 보는 순간 너무 공감이 돼서.
저도 공황장애가 있어요. 아, 제가 지금 삼 년 됐어요, 공황장애가. 처음에는 제가 그 공황이 있다는 거를 숨겼어요. 얘기하고 하니까 사람들도 좀 그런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해주고, 그래서 저한테 위로를 해주고 자신감이 생기니까 제가 하나하나씩 하나씩 어? 지하철 타니까 되네? 그리고 터널 지나갈 때 지나다니까 어? 되네? 자꾸 부딪히고 부딪히고 하다 보니까 그걸 하나씩 하나씩 이겨내서 지금 제가 올해부터는 약도 안 먹고 많이 좋아졌어요.
이렇게 몰랐어요, 저는. 솔직히 그냥 항상 이렇게 마주치는 것도 많이 적고 저는 좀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항상 이렇게 인터넷으로 많이 보잖아요, 선수들도. 근데 그거 보면은 항상 다 욕하는 거밖에 없으니까.
아, 여기서도 결정적인 홍상삼의 투구 에러가 나오면서.
인생처럼 희로애락이 있는 야구 경기. 자신에게 혹독할 때도 있었지만 그 모든 순간을 함께했던 팬들이 그는 그립기도 했습니다. 그의 인생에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승부는 구 회 말부터. 홍상삼의 야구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